한 시간 기도, 성경 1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하여 은혜 받읍시다. 고린도후서 5장 1절에서 10절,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행복을 생각하는 월요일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끝날 때에 영원한 소망이 있는 사람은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느 누구든지 부인할 수 없는 영원한 사실 가운데 하나는 누구든지 나이가 들면 늙어지고 세상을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세상에 영원히 살 수 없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사람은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지요. 세상을 떠나는 것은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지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들의 소망은 땅에 있는 육신의 장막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이전을 하는 것입니다. 땅을 떠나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 이전하는 것은 죽을 수밖에 없는 땅의 생명이 영원한 생명으로 덧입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보증으로 성령을 주셨지요. 하나님께서 보증으로 주신 성령은 하나님 나라를 조금이나마 맛보게 합니다. 성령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맛본 사람들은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기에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질 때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째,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9절이죠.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님과 함께 있는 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써노라. 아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소망한다고 세상을 가볍게 여기고 되는 대로 살지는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사람들은 육신의 몸을 떠나 주님과 함께 있기를 간절히 원하지만 세상에서 살아갈 때는 최선의 삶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몸으로 있든지 몸을 떠나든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곰곰이 생각해 보면 세상의 삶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아름다운 것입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소금처럼 맛깔나게 살아가고 빛처럼 어둠을 밝혀준다면 주님의 기쁨이 될 것입니다. 육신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랑과 섬김과 나눔으로 주님의 기쁨이 된다면 최고의 삶인 거죠. 둘째, 하나님 앞에서 받을 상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10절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반드시 심판대 앞에 서야 하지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그때 각 사람은 선이나 악이나 자기 몸으로 있을 때 행한 것을 따라 보상이나 보응을 받게 되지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서서 받을 상을 바라본다면 당연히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선을 행하는 지혜자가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생을 결산할 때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칭찬받음이 최고의 상이지요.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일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최고의 상을 받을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성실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둘째, 복음의 추수꾼이 되게 하소서. 찬송 64장 기뻐하며 경배하세. 하나님 경외합시다. 최고의 선택입니다. 아멘.